원장님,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PSA 수치 범위를 사 미만으로 보고 있는데요.
음.
전립선 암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PSA 수치가 급격히 오르는 경우가 있을까요?
피에스에이라고 하는 거는 어, 전립선 특이항원이라고 하고요. 저희가 전립선 암 수치다, 전립선 암 검사다 이렇게 설명을 하지만 사실은 얘는 전립선 특이항원으로서 전립선에서만 만들어지는 그런 특정 단백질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오르는 상황이 암과 관련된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보통 이제 암 검사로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는 검사인데요. 얘네들이 어, 예를 들어서 천천히 상승하느냐 또는 중간 정도 속도로 상승하느냐 아니면 빠르게 상승하느냐, 이걸 가지고 어, 비대증이냐 암이냐 염증이냐 이런 것들을 저희가 구분을 해서 생각을 합니다. 뭐 저희가 조금 전에 진료 보셨던 분이도 이게 피에스에이가 좀 높아가지고 어, 내가 이거 뭐 엠알아이 찍고 조직검사 해야 되느냐 이제 그래서 오셨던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다행히 이분 같은 경우는 본인이 몇 년간 PSA 검사한 것들을 정확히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몇 년 동안에 피에스에이가 거의 바뀌지 않았어요. 음, 살짝 피에스에이가 올라와 있다 하더라도 이게 몇 년 동안에 거의 비슷하다라고 하면은 어, 나이가 들면서 정상 증가분으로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뭐 정상적으로 비대증이 진행이 되면서 사실 상승한 거기 때문에 사실 피에스에이가 살짝 높아져 있어도 괜찮게 봅니다. 그런데 어, 이 피에스에이가 그거보다 이제 빠르게 증가하는 경우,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이제 빠르게 증가한다라고 했을 때 어, 기준이 다를 수 있긴 하지만 보통 암을 의심할 때는 일 년에 영 점 칠오를 기준으로 많이 생각합니다. 저희가 일 년에 영 점 칠오 이상이 증가하는 걸 저희가 빠르게 증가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렇게 증가하는 경우는 그때부터 이제 암을 좀씩 의심해 봐야 될 수 있고요. 또 어떤 경우는 정말 한 한두 달 만에 정말 삼십, 사십 확 오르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 이런 경우일 때는 또 사실 암이 아무리 이게 나쁜 암이라 하더라도요, 어, 정말 몇 달 사이에 수십이 갑자기 뛰어오르진 않습니다. 어, 정말 이렇게 빠르게 증가하는 경우는 또 암의 가능성이 낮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이 피에스에이가 상승했다고 보시는 분들일 경우에 먼저 환자분들이 과거에 먼저 피에스에이를 한 검사한 것들을 저희가 확인해서 물어봅니다. 다행히 꼼꼼하셔서 그걸 다 기록하고 알고 계신 분들은 저희도 첫 내원에서 아, 이거는 어느 정도 되시니까 어, 좀 경과를 보세요. 또는 어, 비대증 때문에 그러니까 이 비대증을 치료하는 게 좋겠습니다. 또 애매한 경우일 때는 아, 요거는 좀 엠알아이를 좀 찍어봐야 되고 엠알아이 결과에 따라서 좀 경과를 보기도 하고 조직검사 같은 걸 할 수 있으시니까요. 한번 좀 그런 식으로 정밀 검사를 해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음, 한 번에 왔을 때 어, 수치가 어, 십 정도다 라고 하시면은 사실 저희가 좀 긴장을 합니다. 십이면 물론 염증 때문에도 올릴 수 있기는 한데 사실 아주 많이 오른 거는 아니고 적당히 올랐거든요. 이런 경우일 때가 저희가 제일 걱정을 해서 그런 경우는 보통 암일 가능성도 높은 것 같고요. 왔더니 뭐 오십, 육십이다. 근데 뭐 작년에는 정상이었다. 이런 분들은 거의 십중 팔구는 다 염증이니까 좀 편하게 생각하셔도 돼요. 그런데 또 너무 많이 상승한 경우, 백 이상으로 이렇게 훌쩍 뜨신 경우들이 있는데, 사실 또, 어, 전립선의 염증 가지고 백 이상까지는 또 잘 뜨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수치가 너무 높은 경우는 또 그 높은 것만으로도 그런 암에 대한 상당히 진단적인 가치가 있기 때문에 또 너무 높은 경우일 때는 안타깝긴 하지만 좀 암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높은 가능성이라고 생각하고 빨리 초기부터 빨리 검사하시면서, 어, 찾아서 빨리 더 치료가 늦지 않도록 하시는 것도 아마 중요할 것 같습니다.